오늘은 아주 특별한 결혼식을 가기 위해서 여의도로 가고 있습니다. 앞에 메리어트 호텔도 보이고요. 멀리 전경련 회관, KBS 국회의사당 파란색 지붕도 보입니다. 무슨 특별한 결혼식이냐? 옛날 제 고등학교 시절이죠. 1988년도쯤인 것 같습니다. 제 고향집이 이제 포항인데요. 고향집의 옆방에 신혼부부가 이사가 왔습니다. 서울에 계시는 신혼부부가 포스코에 발령을 받고 이제 왔는데, 신혼부부의 첫 집이었죠. 그 신혼부부하고 저희 부모님하고 이제 오랜 인연을 맺고, 저희 부모님 요즘 또 저희 부모님 생일이 되면 명절 때 생일 때 찾아뵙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, 1년에 생일 2번, 아버지 어머니 생일 명절 2번 꼭꼭 챙겨주시고 만나서 커피도 먹고 담소도 나누고, 야, 이게 아들보다 나은 누나입니다. 저도 1년에 두세 번밖에 고향을 못 가는데 그 누나는 그 첫집, 신혼부부 첫집의 그 추억과 감사한 그런 마음 때문에 저희 부모님하고 아직도 몇 년인가요? 와, 한 30년 됐나요? 30년 정도의 오랜 인연, 25년, 30년의 오랜 인연을 맺고 있는 분입니다. 그분의 따님이 오늘 여의도에서 결혼을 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달려가야죠. 큰 누나 결혼식. 저희 형하고 저는 이제 그분을 큰 누나라고 하는데, 왜? 아들보다 잘하는 누나니까요. 네, 그래서 큰딸, 그 큰 누나 딸 결혼식이 있어서 제가 여의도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들뜨고 즐겁습니다. 좋은 날이잖아요. 아, 이거는 피를 나눈 형제, 자녀보다도, 야, 이거 이웃사촌, 또 이런 이웃사촌이 있을 수 있을까요? 굉장히 고맙고 감사한 분입니다. 빨리 가서 이 감사한 마음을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 봄에는 또 여의도가 너무 좋잖아요. 아, 여의도 아직 벚꽃은 피지 않았는 것 같은데 어느덧 푸릇푸릇한 버들나무들은 벌써 푸르름이 보이고 있고요. 아, 굉장히 좋습니다. 봄은 또 여의도가 벚꽃이 최고죠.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여의도 벚꽃이 활짝 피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여의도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샛강 한번 보세요. 야, 이게 여의도만의 매력이거든요. 멋있지 않나요? 이 샛강이, 이거는 막 열대 우림 같은 느낌? 그렇죠? 이렇게 보존된 샛강 공원이 있다는 건 굉장한 축복인 것 같습니다. 여의도 샛강 다시 한번 이 동쪽인데요. 동쪽 샛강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멋있죠? 아, 진짜 여의도 너무 좋습니다. 샛강공원 아래로 내려왔습니다. 저도 이렇게 내려온 건 처음인데요. 야, 진짜 좋은데요. 도심 속에 이렇게 멋진 공원이 있다는 게, 아, 이거는 온실인 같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지금 결혼식 아직 시간이 좀 남아 있어 가지고요. 이렇게 샛강도 보면서 가고 있는데, 아, 그 누나 너무 좋으신 분입니다. 하나를 보면 열을 알잖아요.
처음으로 신혼집에 인연을 맺은 그 집하고 그렇게 오랜 인연을 맺고 저희 부모님 생일 명절 때도 찾아뵙고 고기 사드리고 커피 같이 마시고 그렇게 고마운 분이 하나를 보면 열을 아는데 다른 것도 안 봐도 뻔하겠죠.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요. 저는 롤모델이 그분처럼 그런 얼굴로 나이 들고 싶다라는 게 제 롤모델입니다. 얼굴이 너무 편안하시고요. 살아온 인생이 얼굴에 그대로 보입니다. 자, 그분 딸 결혼식인데 부모님이 그렇게 두 분 다 닮아가요. 굉장히 편안한 얼굴로 굉장히 좀 인상이 좋으신 분인데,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란 딸은 안 봐도 뭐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? 얼마나 자녀들이 인성이 좋고 훌륭하겠습니까? 만약에 제 자녀가 결혼을 한다면, 그런 분들하고 사돈을 맺는다면 저는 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결혼을 시킬 것 같습니다. 제 자녀들 그렇게 좋은 분들하고 인연을 맺는 건 평생의 인연인 것 같습니다. 여의도 샛강공원 정말 멋있습니다. 야, 서울 도심에 이런 공원이 있다는 게 어마어마하고요. 물 한번 보세요. 와, 이게 그냥 나무뿐만 아니라, 야, 이게 샛강에 물과 울창한 나무가 굉장히 멋지게 잘 조화되어 있고요. 뱀 출연지역, 이게 뭐야? 뱀도 있나 봅니다. 아, 무서워 진짜. 예, 이게 자연이 좋으니까 뱀. 아, 진짜 샛강공원 이렇게 내려와 보니까 더 좋고요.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많은 서울 시민들이 산책하는 모습도 보입니다. 여기는 여의도 공원입니다. 자, 결혼식 다녀왔는데요. 결혼식이 금융감독원 건물에서 했습니다. 금융감독원 멋진데요. 20층에서 제가 밥을 먹었는데, 와, 여의도 그 전경이 그대로 펼쳐져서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. 제 큰 누나죠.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제 고향집 부모님과 인연을 30년 정도 맺고 있는 굉장히 고마우신 분들인데요. 자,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만 봐도 알 수 있고 하나를 보면 열을 알 수 있습니다. 좋은 인성과 성실함을 가진 부모님 밑에서 자녀들이 잘 될 수밖에 없겠죠. 큰딸은 금융감독원에서 일한다고 하고 사위는 변호사라고 합니다. 자, 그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들의 좋은 인성과 성실함이 그대로 그 자녀들이 본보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제 롤모델입니다. 저도 나이를 들면서 그분들처럼 좋은 인성과 좋은 마음가짐으로 자연스럽게 멋지게 그렇게 나이를 들고 싶습니다. 지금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. 곧 벚꽃이 필 것 같습니다. 여의도에 아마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이면 벚꽃이 활짝 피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너무나 기분 좋고요. 따뜻한 토요일 오후입니다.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